네, 안녕하세요. 네, 소문난 부동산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용산의 특급 현장, 바로 용산구의 청파동 근린생활시설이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위치는 서울역 도보 사백오십 미터, 바로 도보 육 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규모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규모가 되겠고요. 면적은 전용은 삼십구 점 육칠 제곱미터로 약 열두 평의 넓은 구조에 대지 무려 다섯 평입니다. 다섯 평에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. 특징을 따지자면요, 바로 북도로, 북도로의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개발의 사업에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지역이 되겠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이천팔 년 칠월 삼십일 이전 건축물이라는 거를 좀 유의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가격, 과연 대지 다섯 평 청파동 가격 얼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. 지금 용산 뭐 기본적으로 뭐 빌라들 보면 한 사억이 넘어버렸습니다, 이미. 하지만 뭐 아파트가 바뀌면 십오억 이상 되다 보니까 투자 많이 하시는데 물건이 많이 없죠. 자, 이억 육천만 원 상당히 가격 메리트 있고요. 지금 현재 인근 시세 비교를 해보니까요, 삼억에서 사억 삼천만 원 정도가 지금 현재 매물 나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. 자, 지금 현재 보증금 월세는 보증금 삼백만 원대 월 삼십만 원의 임대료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투자금 일억 육천만 원으로 용산의 핫한 지역 바로 청파동 근린생활시설 투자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추천 포인트 세 가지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자, 포인트 일, 이, 삼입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이 서울 역세권 개발, 바로 인근에 있는 청파동 현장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재개발, 그 다음에 정비사업 예정 지역으로 핫한 이 청파동 일가 지역이 되겠고요. 세 번째는 바로 국제 업무지구죠. 용산역에 들어온 국제 업무지구 및 용산공원의 수혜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입지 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지 특징을 보면요, 지금 서울역에서 상당히 가깝습니다. 그 다음에 보면 뭐 동부 이촌동이 좀 하단에 좀 자리 잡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한남뉴타운, 현재 한남뉴타운 일 구역 같은 경우에 지금 공공재개발 최종 후보지에 좀 올라가 있고, 이 구역부터 삼, 사, 오 구역까지 지금 현재 재개발 지금 추진하고 있고, 지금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남 삼 구역 시공사 선정까지 완료가 됐죠. 뜨끈뜨끈한 한남 뉴타운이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. 그다음에 용산공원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일대 공원을 해서 뭐 캠프킨 부지 개발 사업도 있고, 수송사, 그 다음에 유엔사 부지 개발도 앞두고 있고, 이 용산공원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가장 떠오른 지역 중에 하나죠. 용산국제업무지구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. 바로 이 용산국제업무지구가 남단에 위치해 있고요. 그 다음에 남영역 특별계획구역이 현재 바로 인근에 지금 자리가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장 청파동 일가 현장 바로 붙어 있다는 것도 하나의 큰 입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서울 역세권 북부 개발, 강북의 코엑스라고 불리는 이 서울 역세권 북부 개발도 하나의 큰 입지 인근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다양한 개발 계획이 있는 그 입지에 둘러싸여 있는 지역이 바로 청파동 현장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개발 호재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천십구 년 삼월에 한화건설이 컨소시엄에서 우선 협상자 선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서울역 북부의 강북의 코엑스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서울 북부 역세권 개발이 가장 굵직한 개발 호재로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조감도 보시면 호텔, 컨벤션, 오피스 건물과 레지던스, 그다음에 오피스텔, 다양한 문화 센터까지 복합적으로, 그래서 강북의 코엑스가 들어오는 게 또 하나의 큰 호재, 즉 업무지가 새롭게 탄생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서울역 인근에 다양한 일자리들이, 업무지들이 자리 잡고 있지만 향후에 더욱더 굵직하게 강북의 코엑스가 탄생한다는 것도 하나의 큰 개발 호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서울역 지하 사업이 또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이 서울역 지하 사업 같은 경우에도 현재 제 서울역 같은 경우도 경의선, 공항철도, 그다음에 뭐 케이티엑스나 일반 철도가 있고요. 그다음에 일 호선, 사 호선이 있는데 여기 플러스 이 수색 강변 고속철도, 신분당선도 예정 지금 계획이 잡혀 있고요. 신안산선, 지티엑스 A 노선, B 노선 등이 다양한 것들이 이 지하화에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이 삼성역 일대가 새롭게 이제 우리가 보면 천지 개벽을 한다는 것처럼 강북에는 바로 이 서울역 지하사업이 굵직한 서울역 마스터 플랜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일대 마스터 플랜 진행된다 하면 바로 청파동 일대 직접적인 수혜 혜택 볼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서울역 같은 경우에 지티엑스 A 노선, B 노선, 더블유 지티엑스 두 개 노선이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하나의 용산역 같은 경우에는 지티엑스 B 노선과 신분당선이 또 계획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신분당선 같은 경우는 지금 강남역에서 신사역 구간 지금 공사를 해서 이십이 년 초 개통 예정인데 이것이 바로 용산역까지 또 연결되는 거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서울역부터 남영역, 용산역까지 이 경부선 라인이 이 용산의 핵심 개발 축으로 떠오른다는 사실, 투자 포인트 잡으시는 분들, 여러분들도 이 서울역과 남영역, 용산역 일대를 좀 유심하게, 좀 유의 있게 접근해서 쳐다보셔가지고 투자하신다면 성공적인 투자 가능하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자, 근데 인근 시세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자, 이 재개발 예정지다 보니까 향후에 아파트가 되었을 때 어느 정도의 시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지 한번 봤는데요. 자, 용산은 아직 지금 뭐 다양한 아파트들이, 신규 아파트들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호갱노노 국토교통부 실거래 시스템의 자료를 갖고 와봤습니다. 자, 지금 파란색 원안에 보면 효창파크 푸르지오죠. 이천십 년도에 준공이 됐습니다. 바로 효창 삼 구역 같은 경우도 이 삼십삼 평대가 십오억 사천만 원대에 지금 거래, 실거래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효창 사 구역이죠. 효창 사 구역 용산 케이씨씨 스위첸 같은 경우에도 삼십사 평 십육억 천만 원대 실거래 이제 형성되어 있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신규 아파트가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된 효창 오 구역입니다. 롯데캐슬 센터포레, 이 용산 이 롯데캐슬 센터포레 같은 경우도 제 삼십사 평 십육억 사천만 원대 실거래 형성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지금 오른쪽에 보면 이 삼각지역 인근에도 뭐 용산 더프라임 같은 경우도 삼십오 평 십사억 육천대 형성되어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다양하게 아파트가 형성됐을 땐 기본적으로 이 삼십사 평대 십사억에서 십육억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재개발 투자처로서 상당히 아파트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투자처가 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용산구 청파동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위치는 서울역 도보 사백오십 미터 위치해 있고요. 아, 도보 육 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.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오 층까지 되어 있고요. 대지 지분 무려 다섯 평입니다. 특징은 북도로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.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, 이천팔 년 칠월 삼십일 이전 건축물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가격 대지 다섯 평인데 이억 육천만 원, 상당히 인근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. 또한 이 월세 지금 삼십만 원씩 좀 보증금에, 보증금 삼백만 원에 임대료 삼십만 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투자금 일억 육천만 원으로 재개발 예정지 바로 청파동 일가 투자 가능하기 때문에 뭐 현장 궁금하시다 또는 현장 또 보고 싶다 또는 기타 용산 개발 궁금하신 부분들은 하단에 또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. 친절하게 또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. 전화 주시고 또 밤 늦은 시간 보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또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알짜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